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οὐ πᾶς ὁ λέγων μοι Κύριε Κύριε εἰσελεύσεται εἰς τὴν βασιλείαν τῶν οὐρανῶν, ἀλλ᾽ ὁ ποιῶν τὸ θέλημα τοῦ πατρός μου τοῦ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나에게 말하는 모든 이가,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모든 이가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천국 안으로, into, εἰς는 into입니다. 그러나 but 나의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그 자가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먼저 ὁ λέγων, λέγον은 분사로 쓰였습니다. 현재 분사. 나에게 말하는 모든 자, πᾶς는 all이라는 형용사로 분사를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 말하는 사람, 주여 주여, Κύριε Κύριε, 호격으로 쓰였습니다. κύριος에서 어간만 남기고 그 뒤에 엡실론을 붙여서 호격을 만들었습니다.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그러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οὐ라고 not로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εἰσελεύσεται는 εἰς와 ἔρχομαι의 합성어입니다. 그리고 미래 시제입니다. 그리고 중간태, ἔρχομαι 동사 자체가 중간태입니다. 그래서 들어간다, into, 미래 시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또 into를 또 써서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천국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나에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그러나 나의 아버지 동격입니다. 하늘에 계신, 그래서 who is 여기에서 관사는 관계대명사처럼 쓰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그 자가 들어갈 것이다. εἰσελεύσεται가 똑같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정말 지금 현대 교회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경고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